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영상 역시나 깜짝 놀랄 내용 뽕뉴스가 한가득 가지고 온 상태인데요. 자, 어떤 소식인지 바로 한번 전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웅님의 이름으로 검색하면 쏟아지는 기사들 뿐만이 아니라 이 팬들 사이에서 굉장히 회자가 되고 있는 놀라운 소식까지 함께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 소식부터 아주 놀랍습니다. 백사 주째 인기가 탄탄하다. 임영웅 유튜브 인기 아티스트 탑 오 남자 솔로 가수 중에선 일 위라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무슨 내용일까요? 영웅님이 유튜브 인기 아티스트 남자 솔로 부문에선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며 눈부신 존재감을 보여줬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월 사 주차, 그러니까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말일까지의 유튜브 뮤직 인기 아티스트 탑 백 차트에 영웅님이 오 위에 선정이 된 상태이고 남자 솔로 가수 중에선 부동의 일 위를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이 기록표를 살펴보면 일 위에 아이유씨, 이 위에 방탄소년단, 삼 위에 에스파, 그리고 사 위에 태연, 그리고 오 위에 바로 우리 임영웅 히어로가 위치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일 위는 여성 가수인 아이유씨, 이 위는 아이돌 그룹인 방탄소년단, 삼 위 역시 에스파라는 걸그룹, 사 위 역시 소녀시대 출신의 태연 양이 위치를 했고 오 위에 우리 히어로가 올라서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따지면 걸그룹 아이돌들 여성 가수를 제외하곤 남성 솔로 가수 중에선 압도적인 일 위를 달성했다라는 겁니다. 무려 이 차트 지속기간이 백사 주째입니다. 아, 어마무시하죠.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유튜브 내에서의 이 히어로의 인기 지수가 왜 어마무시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이런 결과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지금 음원 퀸인 아이유, 전 세계적인 선풍적 인기를 끌고 있는 걸그룹 에스파, 아이돌 그룹 중에 최강이라고 할 수 있는 방탄소년단, 거기에 우리 히어로가 남성 솔로 가수 중엔 유일하게 차트인을 한 상태입니다. 이게 정말 엄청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겠죠. 지금 그 어떤 가수가, 그것도 솔로 가수 중에 같은 아이돌끼리 경쟁을 해도 이 탑 오 안에 들어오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데 우리 히어로는 남성 솔로 가수 중에 유일하게 여기에 차트인을 했고 이제 방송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몇 년 사이에 이뤄낸 결과이며 지금 트롯 가수로 알려진 대중들의 인식이 이제 막 바뀌고 있는, 그러니까 사랑은 늘 도망가와 더불어서 영님이 커버곡으로 불렀던 다양한 일반적인 노래들에 대한 인식까지 대중들에게 널리 막 번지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영님이 정규 앨범을 발매하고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는 그 증거를 수많은 청중들이 귀로 확인을 하는 순간 이 순위는 더, 다, 더 나아가 더 크게 뒤집어 엎어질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영웅님의 노래 중에 발라드풍에 속하는 노래가 몇 곡 없었고, 특히나 사랑은 늘 도망가가 최근에 큰 이목을 끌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트롯 가수 출신이라는 인식이 많은 상태입니다. 이제 막 그것이 개선되고 있죠. 거기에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바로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인데, 글쎄요, 정규 앨범이 나온다면 트롯만이 아니라 정말 트렌디하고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장르가 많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뽕뉴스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히어로가 정규 앨범을 뒤엎었다라는 의미 자체가 트롯 가수로 다시 돌아오는 거냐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트롯 장르가 너무 많아진다면 대중성을 조금 잃게 되겠죠. 한 장르에 국한된다라는 건 그만큼 지지하는 층들에겐 열렬한 환대를 받겠지만 대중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어로가 트롯만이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계속하여 선보여왔던 이유이기도 하죠. 그런데 요번에 뒤집어 엎었다라는 얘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런 대중성과 트렌디한 노래의 분포도를 더욱더 증가시키려는 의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신곡 사랑해로 불리우는 그 노래가 포크송처럼 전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러면서도 기존 중장년층 세대분들에게도 호응을 얻을 수 있는 노래였다라고 한다면 좀 더 젊은 층까지 공략할 수 있는 발라드풍의 노래도 많이 등장하지 않을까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규 앨범이 발매가 된다면 이 순위가 이렇게 유지가 될까요? 저는 음원 퀸이 아니라 음원 킹으로 우리 히어로가 압도적인 일 위에 올라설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유 씨의 노래가 인기가 많은 건 그만큼 대중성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띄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만큼 우리 히어로도 그러한 부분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이 차트가 아주 대대적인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영향력이 지금 노래뿐만이 아니죠. 이 광고를 하고 있는 우리 히어로가 청호나이스의 홍보 모델로 활약하고 있는 그 영향력도 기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카페 갈 돈으로 집에서 커피를 마신다. 한마디로 커피값이 계속하여 인상되고 있다 보니 카페를 가지 않고 집에서 해먹는 커피 머신 또는 믹스커피와 같은 간단한 이 커피 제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기사로 올라왔습니다. 커피 가격을 인상했기 때문에 커피 머신의 판매량이 늘었다. 앞으로도 이런 추세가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청호나이스의 경우 지난달 말부터 임영웅을 모델로 하여 커피 머신 얼음 정수기 에스프레 카페 제품 신규 티비 광고를 시작했다라고 했죠. 이 신규 광고 유튜브 영상이 백만 조회수를 이미 며칠 전에 껑충 넘어버렸을 정도로 엄청난 광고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프레 카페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배우 박서준 씨도 이런 맥심에서 나온 커피 제품을 홍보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 영웅님이 홍보하고 있는 이 에스프레 카페 커피 시장이 굉장히 많은 경쟁 상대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벌써 영웅님이 홍보한 이 에스프레 카페 커피 머신 영상이 백만 조회수를 넘어버렸습니다. 이거 이 정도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지금 광고 모델이 방탄소년단 정도의 위상이 아니라면 정말 흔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커피 머신, 그러니까 이쪽 업계에서 우리 히어로와 대적할 수 있는 광고 모델이 몇 없다라는 거죠. 아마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 커피 머신이 각광받고 있고 다양한 경쟁 상대가 등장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 히어로의 광고 효과가 여지없이 드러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벌써부터 저를 비롯하여 많은 분들이 이 에스프레 카페 머신을 구매하려는 움직임을 많이 보이고 있고, 실내로 이 광고 영상 조회수만도 말씀드렸다시피 백만 조회수를 껑충껑충 뛰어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히어로의 영향력이 음원 순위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언론사 이런 광고계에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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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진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이런 칼럼까지 나왔습니다. 자, 세렌디피티, 뜻밖의 행운이라는 뜻이라는 단어인데요. 자, 이렇게 진천여중의 행정실장님이 이런 칼럼을 작성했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개봉된 영화 세렌디피티라는 영화를 보면 이 뉴욕의 한 백화점에서 애인에게 줄 크리스마스를 선물을 고르다가 우연치 않게 만남이 반복되면서 결국에는 서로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의 재회에 우연은 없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연적인 행운이 아니라 결국에는 뭐 우여곡절 끝에 주인공이 책을 또 사게 되고 또 연락처가 저, 지, 적힌 지폐를 여주인공이 얻게 되는 등 어떻게 보면 필연적인 우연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다라는 예시를 들면서 영웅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빅데이터 분석 결과 브랜드 평판 부동의 일 위를 꾸준히 지키고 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걸 찾아낸 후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라고 한다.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쭉 글을 내려보면 지금 비대면 공간 속에서 영상 플랫폼을 통하여 누구나 시청할 수 있고 업로드하고 공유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이 young and rich, 어리고 부자인 사람들을 말하는 단어인데 빠르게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한다 라면서 또 엄청나게 유명한 인들이 방송활동을 중단했다가 또 브랜드 가치를 훼손시키는 구설수에도 오르내린다라고 합니다. 결국 뜻밖의 행운이 어쩌다 오는 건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운명적이라고 느끼는 사랑을 찾기 위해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이고 환호하지 않는 관객과 무대를 찾아다니며 긴 무명 시절을 버텨내었고, 또 이런 힘든 상황을 스스로 노력을 통하여 이겨낸 그렇게 탄탄한 실력의 토대 속에서 맞이한 부와 명예야말로 자신의 것으로 지켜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과 자신감 속에서 마침내 뜻밖의 행운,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기쁘게 세렌디피티라고 외칠 수 있다. 따지고 보면 영웅님의 브랜드 평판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영웅님 역시 뽕뉴스가 항상 말씀드렸죠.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미스터 트롯이라는 기회를 만나 꽃을 피운 것 뿐이다. 애시당초 성공할 제목이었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러한 내용을 이 칼럼에서조차 따지고 보면 이 수많은 행운들도 스스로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행운으로서 맞이할 수 있었다. 결코 의미 없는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런 전반적인 정말 좋은 선례, 정말 좋은 사례로서 우리 히어로에 대한 이 성공 이야기가 끊임없이 번지고 있는 걸 우리는 언론사 기자들을 통하여 수많은 기사를 통해 수많은 뉴스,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뽕뉴스가 히어로야말로 정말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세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청년과 어린 친구들에게 귀감이 되고 롤모델이 되고 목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겠죠. 그런 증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자, 스브스 뉴스라는 이 채널에 올라온 영상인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사실 이분이 이러한 말을 합니다. 이분이 사실 누군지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요번 가온뮤직 어워즈 시상식 기억나시나요? 이 가온뮤직 어워즈에서 세 명의 엠씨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빨간 머리에 짧은 머리를 한 이 여성분이 엠씨를 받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러면서 영웅님에 대한 각종 차트와 여러 가지 순위에 대한 이야기, 히어로에 대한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라고 언급해줬고 교통사고 미담에 대해서도 직접 언급해준 바로 제재라고 하는 분인데, 이 진행자분이 타 채널에 나와서 이렇게 사전 준비를 하면서 했던 깜짝 영상이 공개가 되어 팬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가끔 대본에 티가 나는 게 있다 라면서 이건 아무래도 임영웅 씨의 대본 같다라면서 빵 터집니다. 아마 영웅님의 이 말투나 영웅님의 어떤 기록들이 대본에 적혀 있었기 때문에 이 진행자가 대본만 보고도 아, 이건 히어로의 이야기다 라고 말했을 수 있겠죠. 왜냐면 대단한 기록을 지니셨다라며 발매 첫 주에 디지털 종합 차트, 다운로드 차트, 비지엠 차트 다 일 위를 하셨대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는 다른 분들도 감탄을 합니다. 와 라고 깜짝 놀라는 거죠. 그러면서 더 재밌는 건 이분이 어머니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임영웅 씨 얘기를 꺼내자마자 엄마가 글쎄 나한테 임영웅이 원탑이야 이러시는 거야. 갑자기 엄마가 두 눈을 부릅뜨더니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라면서 오늘 시상식 엄마는 나 때문에 보는 게 아니라 임영웅 씨 때문에 본다고 이야기를 했다라면서 빵 터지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영님이 대기실을 지나가는 이런 비공개, 비하인드 장면까지 함께 공개를 하면서 이 진행자분이 자신의 어머니도 영웅님의 찐팬, 영웅시대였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보게 된 어린 팬들은 맞는 말이다. 임영웅이 원탑이야. 이 부분 너무 좋다. 어머니 급발진 하시는 거 웃기다. 원탑 맞아요. 어머니 정확하십니다. 어머니 배우신 분이네. 원탑 맞아요. 좋다, 좋아요. 어머니 참 안목이다. 이런 얘기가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예인들의 연예인, 이제는 뭐 대중부터 팬덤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연예인의 연예인이 되고 있는 우리 히어로의 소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올라올 마지막 네 번째 영상도 아주 중요한 내용으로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